안녕하세요, 연희리본입니다. 오늘은 좀 전에 사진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귀여운 한복핀을 만들어 볼 텐데요. 어, 오늘 하시는 것도 간단하게 만드실 수 있으니까 영상 보시고 한번 만들어 보세요. 먼저 메쉬 리본 삼십 센티미터를 잘라서 양 끝에 풀리지 않게 열 처리를 먼저 해주었고요. 음, 끝에 오 밀리미터 양면 테이프를 한쪽에 붙여주세요. 오 밀리미터 양면 테이프를 한쪽에 붙여주시고 양면 테이프를 뗀 후에 양면 테이프 붙은 부분이 겹치게 살짝 붙여주신 다음에 가운데에 맞춰서 시침핀으로 꽂아주세요. 음, 그리고 끝에서부터 홈질을 하실 텐데 처음 시작할 때 매듭이 빠지지 않게 사이에 구멍으로 실이 또로로 말려 있어서 제 구멍 잘 열리지가 않아요. 이렇게 구멍으로 한번 실을 넣어주시면 매듭이 빠지지가 않고 간단하게 바느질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바느질 간격은 칠 밀리미터 정도 간격으로 쭉 홈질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쭉 홈질을 해주실 거예요. 끝까지. 그래서 쭉 홈질을 해주시고요. 당겨서 마찬가지로 해도 풀리지 않게 한쪽을 한 땀을 안쪽으로 더 떠서 당겨서 매듭을 지어주실 거예요.
다음에 위에 한복 요거를 좀 꾸며주실 건데요. 요 자체로도 지금 예쁘긴 하지만 꾸며주면 훨씬 예쁘거든요. 어, 삼 밀리미터 금사가 들어간 리본이에요. 이거를 끝에 글루를 살짝만 끝에 싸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조금 더 색동 느낌이 나게 두 줄을 붙이실 건데요. 글루로 또 조금 싸서 이렇게 붙여주신 다음에 뒤쪽을 보고 맞춰서 잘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올이 풀리지 않게 한 번씩 라이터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한쪽도 마찬가지로 바깥쪽에 먼저 그린을 감싸고 안쪽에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어, 처음에 이제 리본 만들어서 판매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아니면 뭐 지인분들에게도 처음에 선물을 주긴 하지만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줄 수는 없으니까 재료도 좀 받으셔야 하고 또 받으시는 분도 부담스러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 수강생분들도 늘 이제 잠시만요. 여기 가운데 여기 부분도 카라 부분도 넣을 건데 제가 이렇게 핑크색으로 마무리를 할 거라 여기는 목 부분은 제가 그린으로 테두리를 할게요. 자르고 이쪽도 살짝 길게 이렇게 붙여주셨으면 여기 앞에 옷고름을 만드실 거예요. 옷고름 만드시는 방법은 음, 이렇게 두 장을 겹쳐주시고 반을 접어서 겹치신 후에 이렇게 구멍을 만들어서 넣어주시면 돼요. 고름이 너무 길지 않게, 한복이 작으니까 너무 길지 않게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이제 만들어 주셨으면 잠깐 옷고름을 놔두고 이렇게 한복의 예쁜, 어, 노리개라고 하죠. 그래서 이런 거를 하나 더 달아주면 조금 더 이, 이게 화사해지거든요. 이렇게 꾸미는. 음, 그래서 길이를 좀 맞춰서 조금 잘라주셔야 돼요. 길이를 원하시는 길이로 잘라주신 다음에 글루를 싸서 이렇게 붙여주시고, 먼저 얘를 붙여주시고 다음에 얘를 이렇게 고름을 달아주실 거예요. 네, 처음에 이제 판매하실 때는 이제 재료비에서 지인분들한테 재료비보다 이제 조금 더 받으시고, 프리마켓 같은 경우에는 저도 프리마켓에서는 공방에서 판매하는 것보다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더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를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 요거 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공방에서 육천 원, 칠천 원 요 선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치마를 붙이실 때는 여기 치마 주름 잡은 부분에 글루를 쏘고요. 글루를 너무 조금 쏘지 마세요. 처음 하시는 분들 글루 너무 조금씩 쏘는데 글루 너무 무서워하지 마시고요. 조금 넉넉히 쏘셔야 돼요. 글루를 이렇게 쏜 다음에 치마에다 붙여주시고요. 이렇게 붙을 때까지 눌러주셔야 돼요. 꼭.
그리고 대량으로 판매를 한 경우에는 조금 더 가격이 많이 떨어지게 되죠. 음, 대량으로 구매해 주신 분들은 또 할인을 좀 해드리면 좋으니까 이렇게 붙이신 후에 여기를 깔끔하게 펠트로 마무리를 할 거예요. 펠트로 깔끔하고 조금 더 튼튼하게 치마가 고정이 되겠죠? 그리고 옷고름은 제가 아까 길이를 아직 안 잘랐는데 너무 짧지 않게 자르는 게 더 예쁜 것 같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지금 완성이 되었는데 여기에 집게핀만 붙여주시면 손잡이를 뺀 부분에 글루를 싸서 집게핀을 붙여주시면 귀여운 한복핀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